네, 일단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A부터 B까지 여기 이십 미터가 있을 때 이 길이의 최단 거리를 구하라는 문제예요. 일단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우리가 개념부터 좀 정확하게 알고 가야 돼요. 이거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. 요거 이십 미터, 요거 이십으로 할 거예요. 이렇게 이으면 어떻게 돼요? 이게 평행사변형이 되죠. 그쵸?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 점을 좀 써주면 이 점, C점, 뭐 D점 해서 네, A에서 C 갔다 D 갔다 B 가는 것이 요거 이라고 해볼게요. A에서 C 갔다 E 갔다가 B 가는 것과 어때요? 길이가 완전히 동일하죠. 맞죠? 그림을 통해서 확인하세요. 여기 같단 말이에요. 그죠? 음, 그렇구나. 그럼 우리 이제부터 이걸로 풀 거예요. A에서 C 가고 C에서 E 가고 E에서 B 가는 이 경로의 최소값을 구하면 되겠죠? 네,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언제 최소값이 될까요? A에서 C 갔다 E 가는 것보다 A에서 어떻게 하는 게 제일 빠르죠? A에서 이렇게 직선으로 갈 때 제일 빠르죠. 그죠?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그럼 우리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A에서 E를 직선으로 가고 E에서 B를 내려가면 되겠죠. 이십 미터를. 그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빠르다는 거예요. 맞죠? 그럼 좌표를 설정해 보죠. 이게 영 콤마 영이에요. E의 좌표는 뭐죠? E의 좌표는 바로 모르고 B의 좌표를 알 수 있죠. 동쪽으로 팔백 미터, 남쪽으로 육백이십 미터니까 얘가 팔백 마이너스 육백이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죠. 그럼 E의 좌표는 이십이 위에 있으니까 팔백 마이너스 육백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A에서 E 가는 거리 몇이에요? 영 콤마 영하고 팔백 콤마 육백 해주면 되죠. 계산하면 몇이에요? 그냥 팔 마이너스 육으로 생각하는 게 더 편해요. 몇이에요? 팔, 육이면 루트 육십사 더하기 삼십육 하니까 십이 되잖아요. 십이니까 천 미터가 되는 거죠. 결과적으로. 영 빼고 계산하는 게 더 편해요. 네, 천 미터 되고 그 다음에 이 비의 길이는 이십이라고 써있죠. 플러스 이십 하니까 네, 천이십 미터다. 요게 답이 됩니다.